11월 27일 언덕하루묵상. 오늘의 말씀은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 신명기 33장 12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12절에서 17절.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 산의 좋은 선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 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로다. 모세가 베푸는 축복 속에는 자신이 받은 축복의 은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시떨기나무는 자신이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난 곳이며 그 순간부터 하나님이 축복이 모세와 함께 하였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은 바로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것입니다. 18절에서 21절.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갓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와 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모세는 참된 예배자로 살기를 축복했습니다. 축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예배할 때 가장 큰 기쁨과 즐거움과 만족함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한 예배자로 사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우린 무엇으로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사는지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마누엘, 나와 항상 함께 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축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주님과 늘 동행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임마누엘의 주님, 복의 근원 되시는 주께 나아가 신실하신 약속의 축복을 믿으며 온전히 이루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